자, 고전 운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선도의 견회요가 나왔어요. 자, 윤선도의 작품 워낙 빈출수가 높기 때문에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면 아주 유용한 작가입니다. 자, 윤선도는 당연히 벼슬을 했던 사람이고요. 그런데 모함으로 인해서 바로 유배 생활을 겪게 됩니다. 자, 사람이 유배 한마디로 이제 귀양 보내지는 거잖아요. 벼슬에서 잘리고. 그러면 감정이 어떻겠어요? 할 말이 엄청 많죠. 그래서 이 바로 유배 생활일 때 윤선도의 작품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배경 지식은 오늘 쌓아놓으시면 앞으로도 굉장히 득이 될 테고, 그대들이 숙제할 때 이거 몰랐어? 상관없어요. 우리는 쉬운 단어를 가지고 잡고 갈 거고, 그리고 항상 문제로 넘어가면 해석해주는 보기가 나온다라는 거, 요 루틴을 잊으시면 안 되죠. 그쵸? 자, 분석 들어갈까요? 슬프나 즐거우나 옳다 하나 외다 주석 읽으시라고 그랬죠? 잘못됐다 하더라도 뭐랍니까? 내 몸에 해올 일만 닦고 닦을 뿐이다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자, 내가 할 일만 하면 돼. 그치? 그래서 슬프건 기쁘건 나는 내 할 일에만 집중할 거야. 계속 갑니다. 그 밖에 여남은 일은 분별할 줄 있으랴 그랬습니다. 내 할 일과 반대가 되는 그 밖에 일에는 나는 관심이 없어. 자, 그럼 도대체 내가 추구하는 내 할 일은 뭔지요? 밑에 수에서 이제 정보들이 계속 나오겠죠? 갑시다. 내 일이 망령 주책바가지라고 나와 있죠? 밑에 뜻에 주책된 줄 나라고 몰랐을 것인가? 뭐뭐인가 하는, 그치? 그래서 뭐뭐인가 하는 표현. 자, 지난 시간에도 제가 설명했죠? 고전에는 아주 잘 나오는 첫바다의 표현법, 설의법이 엄청 쓰여. 그랬죠? 의문문을 써서 의미를 강조하는. 계속 갑니다. 이 마음이 어리석은 거는 님을 위하기 때문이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님을 위함이다. 그랬어요. 아, 이 사람이 말하고 있는 내 할 일이 뭔지 이제 슬슬 알려줍니다. 이 사람이 하는 일은요, 님을 위하는 일이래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 양반 이름이 나오고 님에 대한 마음, 지극한 마음을 말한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된다. 아, 충사상에 관해서 강조하는 작품이겠구나가 나와야 돼요. 아, 이때 님은 임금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계속 갑니다. 자, 아무리, 아무가 아무리 일러도 님 생각해 보소서 그랬어요. 어? 님을 위하는데요. 님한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님 생각해 보소서, 생각하소서 라는 표현을 써요. 자, 그러면 님이 지금 하고 있는 생각 말고 딴 생각 좀 해봐라고 얘기하고 있죠. 좋게 표현하면은 충언을 하는 거지만 다른 표현으로 보면 지금 님이 하고 있는 생각이 옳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에 자꾸 흔들리니까 님 생각 좀 하세요. 요 소리를 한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님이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거지. 나는 님만을 위하면서 사는데. 그래서 이런 님에 대한 원망의 마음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라는 걸로 아주 중요한 수입니다. 완전 별표고요. 지금 읽으면서 그대들이 혼자 읽을 때 몰랐어? 괜찮아요. 밑에 수로 내려가면서 계속 왜 그런 마음인지 설명해주는 정보들이 더 나온다고요.
자, 다음 수 갑시다. 추성의 진우로 밖에서 울면서 가는 저 시내야 그랬어요. 자, 울어 누가? 시내가. 자, 아주 시의 표현법에서 잘 나오는 시내는 객관적인 사물인데 울면서 간다라고 이 사람이 이 객관적인 사물에다가 감정을 넣은 것이죠. 그래서 운다라는 것은 결국에 화자의 상태나 화자의 정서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자, 이것을 시내에다가 담았어. 우리는 이런 것을 감정이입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죠? 계속 갑시다. 자, 무슨 일 하려고 밤낮으로 흐르는가? 님 향한 내 뜻조차 그칠 줄을 모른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아, 바로 누구를 향한 마음? 그렇지, 임 향한 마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마음은 뭐래요? 그치지 않는다. 마치 무엇과 같이? 그렇지, 시내와 같이 계속 흘러가 그랬죠. 중요한 건 시냇물이 아니라 바로 님을 향한 마음이라는 거. 갈수록 충이라는 게 보이나요? 맞아요. 그래서 내 마음은 오직 임금님만을 향해 가는데 왜 누가 와서 이 말하고 저 말하면 임금님 흔들리십니까? 아까 제가 유배생활이라는 배경 지식 준 거 연결이 되나요? 그래서 네, 바로 자신의 마음을 못 믿어주고 못 알아주고 딴 사람 말에 흔들리는 임금을 원망하는 바로 요 파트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거 계속 갑니다. 산은 길고 길고 물은 멀고 멀고, 그쵸? 동일한 구절의 반복이 보이고 어버이 그린 뜻은 많고 많고 하고 하고 그랬습니다. 아, 바로 누가 그립다? 그렇죠. 어버이가 그립다. 자, 그럼 여기서는 또 어때요? 효사상도 드러나죠. 그런데 같이 있는 것 같아요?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떨어져 있는 것 같죠? 왜요? 앞에 뭐라 그랬어요? 멀고 멀고 이런 표현들. 그치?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고. 쉬운 단어잖아. 떨어져 있는 곳에서 부모님 그리워하네요. 그쵸? 계속 갑니다. 어디서 외기러기는 울고 울고 가느냐? 또 나왔어. 울고 울고라는 감정을 왜 기러기가 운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결국에 울고 싶은 화자의 상태를 기러기에다가 갖다 이입하는 거죠. 시내하고 똑같이요. 그쵸? 자, 계속 갑니다. 어버이 그리워할 줄은 처음부터 내가 알았다마는 임금을 향한 뜻도 하늘이 삼겼으니 만들었으니 그랬어요. 아, 그럼 이 수에서는 누구 얘기하는 것이다? 그렇지, 임금 얘기하는 것이다. 부모님 그리운 건 얘기했고요. 임금 그립대요. 계속 가. 진실로 임금을 잊으면 그게 불효야. 자, 이 사람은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효, 부모님한테 잘못하는 그 불효가 아니라 이 사람은 임금을 잊는 것, 그러면 그거 불효야. 그래서 나는 임금님을 절대 잊지 않아 하면서 임금에 대한 충군의 마음을 아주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었네요. 되셨나요?